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자 하루 좀 늦은 거네요. 무등일보고요. 가장 많이 본 뉴스에 해당됩니다. 인터넷 뉴스판이란 누계돼서 되어지는 것이라서요. 어, 광주 주택가격 동향 아파트 약세, 단독주택 강세 이렇게 제목이 잡혔고요. 이천십구 년 주택매매가격 조사를 해봤더니 아파트 영 점 사삼 퍼센트 하락했고요. 전년 대비 삼 점 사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십일월, 십이월 연속 올라 올가격 흐름 관심 이천십팔 년 이어 단독주택 상승세 지속했다 이렇게 잡혀졌습니다. 지난해 광주지역 아파트 매매가격 이천십구 년을 말하는 거죠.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인 반면 단독주택은 강세를 나타냈고요. 이천십팔 년 서울에 이어 전국 최고 수준의 상승세를 기록했던 아파트 가격이 하락세로 반전됐고요. 하지만 지난해 십일월에 이어 십이월에도 소폭 올라 올해 아파트 매매 가격 흐름을 모아지고 있습니다. 단독주택은 이천십팔 년에 이어 이, 지난해 이천십구 년에도 높은 수준의 상승률을 기록해 대조를 보였고요. 한국감정원 이천십구 년 전국주택가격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전국주택종합매매가격은 전달 대비 영 점 삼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수도권은 영 점 삼에서 영 점 육일오, 서울은 영 점 오영에서 영 점 팔육으로 상승폭을 확대했고요. 지방은 영 점 영사에서 영 점 일육, 오대 광역시는 영 점 이칠에서 영 점 사육 상승폭을 키웠고요. 하지만 지난해 일월에서 십이월 누계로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지난달 광주주택매매가격은 영 점 일이 올라 전달 영 점 일영보다 상승폭을 확대했고요. 지난해 일월부터 십이월 누계도 영 점 오육 올랐지만 이천십팔 년 상승률 삼 점 팔팔 퍼센트 크게 낮아졌습니다. 세부별로 보면 지난해 광주 아파트 매매 가격은 영 점 영사 올랐고요. 지난해 이월 영 점 영팔 상승한 광주 아파트 가격은 삼월 영 점 보합세를 이뤘고요. 영 퍼센트로 사월부터 떨어지기 시작해서 오월 마이너스 영 점 일이, 마이너스 영, 유월에 마이너스 영 점 일오, 칠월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팔월에 영 점 일삼, 구월에 영 점 영팔, 마이너스 영 점 영팔, 시월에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하락세를 지속했다가 십일월과 이 개월, 십이월 들어서 연속 상승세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아파트 매매 시장은 침체로 돌아섰고요. 일월에서 십이월 누계는 영 점 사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coughs> 이천십팔 년 광주 아파트 매매가격 상승률은 삼 점 사구 퍼센트, 서울은 팔 점 영삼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았는데요.
이천십팔 년에 이어 지난해에도 단독주택이 가격 상승세에 이어졌습니다. 지난달 광주 지역 단독주택 가격은 전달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폭이 확대 영 점 사삼 퍼센트 올랐고요. 지난해 한 해 누계 기준으로 사 점 사구 퍼센트 올라 대구 오 점 사팔 퍼센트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도 광주는 단독주택 가격으로 오 점 팔삼 퍼센트 올랐고요. 지역 부동산 전문가들은 지난해 광주주택 시장은 아파트 침체를 보인 반면 단독주택은 꾸준히 관심이 이어져 지난해 십일월에 이어 십이월에도 아파트 매매 가격 소폭이라도 상승해 올해 전년처럼 큰 폭의 하락세가 보인다고 현재 수준의 가격을 유지하거나 미세하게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한편 주택가격에 대한 세부 자료는 한국감정원 부동산 통계정보 시스템, 음, 알 원 또는 한국감정원 부동산 정보 앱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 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천십, 이천이십 년 오늘이 일월 이일자죠. 목요일인데요. 여기는 전남일보에 올 부동산 최대 변수는 유동성하고 저금리다. 어, 유동성하고 저금리. 유동성 자금이 천오백조 원이라고 하네요. 저금리의 기조가 계속 확산될 듯. 그 다음에 공시지가 현실화로 한층 강화될 보유세에 주목을 해라. 어, 이제 갈 곳 잃은 천오백조 원이 도대체 어디로 튈지, 예, 갈 곳 잃은 이 천오백조 원이 한 군데로 몰려버리면 또 그 지역은 어떤 호재가 있어서 거리 몰려버리면 그쪽이 또 폭등해버릴 그럴 가능성이 다분히 있겠죠. 그래서 부동산은 인구하고는, 음, 별 문제가 없다 이거죠. 어, 자금의 흐름이에요. 돈이 많이 풀린 돈이 어디로 가냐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은 튀어오를 수 있는 겁니다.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도 여전, 음, 어, 보유세 부담은 갈수록, 음, 뭐 증가될 것이다. 어, 이렇게 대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이제 이거에 따라서, 어, 어떻게 될지, 에, 좀, 음, 뭐 유보적인 입장 뭐 이런 거 나와져 있고요. 그다음에 광주 농성동 광청 프라임 아파트 제곱미터당 이백십팔만 원, 국세청 오피스텔 기준 고시 상업용 이스토리 제곱미터당 사백오십일만 원. 그래서, 어, 이, 이 아파트도, 어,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시액은 오피스텔 경우 서구 농성동 광청 프라임 아너팰리스가 제곱미터당 이백십팔만 이천으로, 상업용 건물은 동구 호남동 충장로 이스토리가 제곱미터당 사백오십일만 원 가장 높았고요. 복합형 건물은 남구 봉선동 더플레이스 봉선이 제곱미터당 백팔십, 백팔십삼만 천원으로 고시되어졌습니다. 뭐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일자리 연계형 주택 공급하겠다. 국토부 지자체 담양에 백오십 가구 뭐 이렇게 공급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광주 전남 미분양이 이천백 가구, 전국 미분양 전월보다 사 점 오 퍼센트 하락했다는 뉴스네요. 이상 호남권 부동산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